멋쟁이 깐돌이, 너 거기 닭 있는데 가지마. 너 닭 산책하고 있는데 너, 어? 닭, 어? 깐돌이 닭 괴롭히지 마. 자꾸 닭을 괴롭히려고 그래 깐돌이 저거. 그래도 깐돌이가 닭을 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나름 깐돌이는 제가 교육을 좀 시켜서 <laughs> 나름 평화적인 견입니다. 문화견. 아이고 멋쟁이. 궁뎅이 돼요 왕궁뎅이. 아이고 왕궁뎅이 되세요. 가만히. 봄날에 자꾸 <laughs> 멋쟁이 이거. 아이고 이거 순복이보다 더 힘들게 하네요 멋쟁이가 아주. 그래도 순복이는 좀 가만히라도 있는다. 마사지 받을 때. 멋쟁이 요거는 가만히 못 있네. 아, 야, 옷 다 들어진다. 하얀색 옷인데, 야. 왜 그러냐 멋쟁이. 멋쟁이 너가 빨아줄 것도 아니면서. 흰 옷이다 야. 이거 봐봐라 야. 아이고 <laughs> 멋쟁이가 자꾸 장난권 쓰네요. <laughs> 흰 옷 이거 다 빨리 이거 깐돌이 이거. 멋쟁이 네 동생 교육 어떻게 시키는 거야? 교육 똑바로 안 시키냐 깐돌이. 멋쟁이 교육 똑바로 시켜라. 좀 놀아줘라 멋쟁이네. 평화로운 오후입니다. 멋쟁이랑 깐돌이랑. 자, 빨리 가서 놀아줘요. 네 동생, 동네 동생. <laughs> 멋쟁이. 아이고 네 동네 동생 놀아줘요. 아이고 왜 자꾸 왜 나한테 들이대요 깐돌이. 저리 가요. 빨리 앞에 가서 동생이랑 놀아줘요 좀. 아이고 좀 동생이랑 좀 놀아주세요 가갖고 아저씨. 아이고 깐돌이 요거 왜 그럴까요? <laughs> 깐돌이. 아무튼 옷 다 들어줬어요. 하얀 옷인데. 빨리 놀아주세요. <laughs> 멋쟁이 깐돌이. 진정 평화로운 오후다. 와, 이게 행복이지 뭐. 행복이 뭐 별거 있나. 이경규 선생님이 얘기했던 소확행이 아닌 대악행, 그 행복. 이게 행복이지 안 그러냐? 멋쟁이랑 깐돌이.
아이고, <laughs> 이거 부스럭 소리만 나면 요것도 천재견이네요. 요거 먹는 거 줄 알고 요거. 아, 야, 옷 다 들어줘. 가만 있어봐. 그만 좀 똥꼬 발랄해봐요. 마사지 해줄게요. 가만 있어봐요. 아이고, 요 대형견 요거. 멋쟁이 혓바닥에 점 있는데 혓바닥 좀 내밀어봐라. 점 한번 보자. <laughs> 저기 보더콜리 칸이 짖네요. <laughs> 칸이 왜 짖냐 갑자기. <laughs> 아우 다 들어. 야, 옷 다 들어. 아이고 멋쟁이 이거 감당이 안 되네요. 멋쟁이. 보더콜리 칸이 왜 짖냐? 칸! <laughs> 멋쟁이가 오네. 아이고 깐돌이 멋지. 아름다운 평화로운 오후다. 날씨도 좋고. 서로 똥꼬 냄새 맡냐? 에이구 멋쟁이 깐돌이 아주. <laughs> 깐돌이.